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멋진 하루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 또 처음으로 만져보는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타주로 이사 간다고 저한테 총을 파는 사람이 오늘 또 총을 두 정을 가져왔어요. 사실은 세 정을 가져왔는데 제가 살 수 없는 총이었어요. 그러니까 불법, 그러니까 지난 4월 25일 날 워싱턴주에서는 이제 반자동 소총은 불법이 되었거든요. 그런데 러시아산 SKS를 가지고 왔는데 정말 사고 싶었어요. 그런데 제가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지금 두 정 다른 것만 샀거든요. 요거는 제목이 뭐냐면은 말린에서 만들었고요. 57M 그게 모델 이름이에요. 그리고 레버 액션인데 이렇게 레버 액션이거든요. 그런데 또 처음으로 또 말하는 게 처음 들어보는 말이에요. Levermatic이라 그러더라고요. Levermatic 소총. 근데 요게 lever action 소총이거든요. 요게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40.75인치예요. 이렇게 103.5cm. 그러니까 이렇게 뭐 좀 흠도 좀 없잖아 있어요. 그런데 저 지금 안 그래도 이틀 전인가 3일 전인가 그 이제 22 매그넘 요 탄을 보면서 가보니까 내가 22 매그넘 탄을 사용하는 총기가 없다 싶었는데 그 22 long rifle하고 실린더를 바꿔가지고 22 매그넘 탄을 사용하는 권총이 있어요. 싱글 액션. 그런데 이제 소총이 없었는데 마침 들어왔어요. 여기 이제 22 long rifle이고요. 지금 여기 22 매그넘이거든요. 지금 현재 이 소총에 사용하는 거. 여기 파워가 좀 더 있거든요. 그래서 소총을 기다리고 있는데 마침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또 대충 조사해 보니까 1959년에서 1969년까지 만들었더라고요. 그 당시 생산하고 생산이 중단된 물건이에요. 또 총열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은 22인치, 두 번 조금 더 되고요. 55.9cm. 그리고 무게는 조금 묵직해요. 6.8파운드고 3.0kg예요. 3kg예요. 그리고 요 튜브 탄창에는 22 매그넘이 여기 이제 이렇게 넣거든요. 여기에 22 매그넘 요게 12발이 장전되더라고요. 죄송합니다. 떨어졌네. 12발 장전되고요. 그리고 이것도 무거워서 좀 쏘기가 좀 쉽지는 않을 텐데 진짜 이거 다 쏠 때까지 들고 있으면 제가 팔이 제법 무겁더라고요. 근데 요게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레버 액션이 들어왔길래 아, 요거는 또 제가 착한 가격에 샀거든요. 그래서 내가 요거는 사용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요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 조금 다른, 아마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요게 세이프티 같네요.
요게 safety 같고, 요게 safety네요. 이것도 오늘 처음 만져보기 때문에 좀 모르는 게 많잖아요. 그죠? 요 safety가 있고, 요 발사하게 되고. 오케이, 요거 일단 저 한 달 후에 가지고 나가서 사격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면은 저도 처음으로 만져보는 그 22 Magnum lever action 소총이거든요. 22 그 lever action 22 long rifle lever action 소총은 있거든요. 그런데 22 Magnum은 없기 때문에 지금 하나 들어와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오케이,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Marlin 57M 22 Magnum 탄을 사용하는 Levermatic이라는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